혹시 LG 올인원 27TQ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리모컨을 찾고 계신가요? LG 스마트TV 전용 범용 만능 리모컨은 그런 당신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Artlist.io.
이 리모컨은 복잡한 코드 입력 없이도 간단한 설정만으로 TV와 빠르게 연결됩니다. 기존 LG TV 리모컨과 유사한 버튼 배열 덕분에 사용법이 익숙하며 전원, 볼륨, 채널 등 기본 기능이 원활하게 작동합니다. 특히 버튼의 부드러운 감각과 빠른 반응 속도는 사용자에게 뛰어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야간에도 쉽게 버튼을 찾을 수 있는 인쇄와 가벼운 무게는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없습니다. 호환성도 뛰어나 오래된 LG TV에서도 문제없이 작동하며 배터리 소모가 적어 경제적입니다. 정말 편리했습니다. 만족입니다. 아주 만족스러웠어요. 라는 긍정적인 구매 후기가 이를 증명합니다. 이 리모컨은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며 실용적이고 편리한 아이템으로 소비자들에게 큰 만족을 줄 것입니다.
Artlist.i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